저희는 지난 시간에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생활 속에서 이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묵상해 봤습니다. 그 변화의 관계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종과 주인의 관계로 생각했다면은 이제는 그 관계에서 벗어나서 완전히 그 관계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이제는 종과 주인의 관계가 아닌 하나님과 친구의 그 관계로서 새로운 관계의 설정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들어야 하고, 실제로 새로운 그런 관계의 설정은 오늘 말씀에서 읽으셨다시피 특별히 12절 말씀에 내 계명은 곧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좀 더 잘 알아야 하는데, 오늘 읽으신 이 말씀에 15절 말씀에 보면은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는 이제는 더 이상 종이라 하지 않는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종과 주인의 관계였다면 이제는 그 관계를 벗어나서 친구의 관계인데, 그 친구의 관계와 종의 관계의 차이점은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주인이 시키는 것만 하지만은 이제 친구의 관계는 완전히 새로운 그런 관계 속에서 서로를 잘 알아가면서 서로를 이해하는 그런 관계, 그런 관계 속에서 새로운 관계를 갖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새로운 관계 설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새로운 것을 시키려고, 아니면 우리를 통하여 또 하나님의 남은 사역을 다 하게 하려고, 물론 그런 말씀도 맞지만은 오늘 읽으신 이 9절, 10절 말씀에 보면은 11절 말씀이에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결국은 이 새로운 관계의 설정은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친구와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느꼈던 그 기쁨을 우리 삶 속에서도 그대로 느끼게 하기 위함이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관계의 설정을 요구하는 하나님 앞에 우리도 이제는 내가 종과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이제는 새롭게 친구와의 새로운 관계를 설정해야 하는 그런 시점에 서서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또 그런 관계가 무엇인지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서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더 똑같은 그런 본문을 가지고 한 번 더 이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저도 중학교 때, 그때 국민학교 때 친구 소개로 교회에 여름 성경학교 때 몇 번 간 적이 있지만 뭐 교회를 꾸준히 다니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중학교를 다니면서 미션 스쿨이라서 그 당시에 중학교가 고등학교가 붙어 있었는데 고등학교 중에 선배 한 사람이 우리한테 영어를 가르쳐 주겠다고 우리 주일날 모여서 영어를 하자. 그러고 그렇게 하면서 모였을 때 이제 예배를 같이 드리는 그런 것으로 이제 저희 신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때부터 미션 스쿨에 다니면서 주일마다 와서 영어 공부도 하고 또 학교에 교회가 생겨서 거기에서 계속 다니면서 이제 믿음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고등학교로 가게 되면서 학교를 고등학교로 다른 학교로 옮기게 이제 그때는 평준화가 돼서 추첨을 했으니까 다른 학교로 가게 되면서부터는 동네의 친구들, 그 중학교 때 친구들을 따라서 동네에 있는 그런 교회를 다닌 게 제가 몇십 년 동안 교회를 섬긴 그런 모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는 반사를, 유년부 주일학교 반사를 시작해서 그때부터 쭉 고등학교, 중학교부터 시작해서 고등학교, 대학교부터 본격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됐는데 그 이후로 제가 서울에서 2년 동안 대학원을 하면서 개척교회에 봉사한 이후에는 제가 대전의 연구소에서 근무할 때도 매 주말마다 대구로 내려가서 똑같은 그런 교회를 섬기는 그런 신앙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국에 유학 가고 뭐 대전에서 대학원 다니고 모든 그 기간을 통해서 열심으로 섬기면서 교회를 섬기면서 많은 사람으로부터 뭐 칭찬도 많이 받았고 아주 부모도 다니지 않는 짱믿음에 나온 청년이 굉장히 열심이다. 어떻게 그렇게 봉사를 하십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었지만 저 자신도 그런 봉사를 통해서 어쨌든 교회 생활이 좋아서 그런 쫓아다니면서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그런 게 있었지만 정말 하나님과 친밀한 그런 관계의 설정을 다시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은 그렇게 오래지 않습니다. 뭐 지금으로 따지면 한 15년 정도 됐을라나요? 어쨌든 그 교회에서 봉사하며 많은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잘하고 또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지만 그러한 신앙의 생활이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개인적인 관계를 맺는 그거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었던 것을 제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실제로 열심히 봉사했지만 한 번은 이제 본격적으로 마음을 작정을 하고 성경 공부를 시작을 하는데 여러 가지 메시지를 듣고 그렇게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굉장히 친근하게 My friend Jesus, 이렇게 나의 친구 예수, 이렇게 아주 친근하게 표현하는 그런 걸 보고는 제가 하루는 아주 깊은 생각에 잠겨서 저런 사람들이 저렇게 이야기하는데 내가 예수님을 나의 친구 예수라고 부를 수가 있겠는가, 이렇게 스스로 질문을 해보는데 마음에 확실한 그런 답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아하, 내가 뭔가 하나님은 막연하게 신이시고 나는 인간이고 나는 순전히 복종만 해야 되는, 그리고 또 열심을 다해서 그냥 섬겨야 하는 그런 관계를 살아왔구나. 물론 그런 삶을 통해서 제가 받은 은혜가 굉장히 크다는 것은 빼놓을 수가 없지만, 제가 그것을 느낀 이후로 아하, 뭔가 관계 설정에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는 관계와 또 내가 이때까지 해온 관계가 뭔가 다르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그때부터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한번 해야 되겠다 하고 하나님의 이제 얼굴을 구하는, 그리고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의 설정을 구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오늘 읽으신 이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친구와의 관계, 종과 주인의 관계의 가장 큰 차이점은, 친구는 바로 자기 친구와의 그 관계 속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고 또 그 사람이 하고자 하는 의도나 또 서로 삶을 공유하고, 제가 지난번에 그 친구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이야기했기 때문에 더 이상 들어가지 않겠지만 이 친구의 관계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우리는 다 이 외국에 와서 살고 있지만 저는 외국에 살면서 여러 가정들을 만나보고 또 교제를 해보면 그래도 교회 다니면서 아주 그 다른 구역 식구들이나 아니면 다른 한인들이나 이 교제가 활발한 사람들은 그래도 사고가 경직되지 아니하고 굉장히 어느 정도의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아주 reasonable하다고 할까요? 아주 이 정상적인 어떤 우리가 생각해도 상식적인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혼자 떨어져서 다른 사람과 교제가 별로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좀 외골수적인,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떻게 성격이 저렇게 굳었을까, 그런 분들이 의외로 더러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관계 속에서 아주 친한 관계 속에서 삶을 공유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어떤 좋아하는 아니면 또 내가 스스로 추구하는 그런 외골수적인 그런 관계 속으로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지금 20대 초반부터 30대 약간 후반까지를 밀레니얼 세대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설문조사를 한 바에 의하면은 그 밀레니얼 세대는 27%가 친한 친구가 없답니다. 그리고 25%가 그 좀 가까이 어느 정도 친분을 갖고 지내는 사람이 전혀 없고, 또 심지어는 22%는 내가 친구라고 할 만한 사람이 별로 없다. 그런 어떤 충격적인 그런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지금 젊은 세대는 그 소셜 네트워크나 이런 걸 통해서 누구나 많은 그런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우리 생각에는 그들의 삶이 굉장히 많은 관계 속에서 친한 그런 관계에 좀 더 풍성한 삶을 누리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고 오히려 외로운 생활을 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70% 조금 넘는 사람들은 그래도 친한 친구가 있다고 이렇게 고백을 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친구는 우리로 하여금 서로의 삶을 조명하게 해주고 또 우리로 하여금 서로 그 감정이나 삶의 목적이나 아니면 우리의 삶의 어떤 순간 아니면 행복한 순간들, 어쩌면 슬픈 순간까지 서로 나누면서 우리 삶을 풍성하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는 우리와 친구의 관계를 맺자는 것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친구와의 관계는 조금 다른 측면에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친구라고 말하는 것은 오늘 읽으신 이 말씀에 보면은 13절 말씀에 요한복음 15장 13절 말씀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그리고 지금 제자가 된 우리들을 향하여 내가 너희가 친구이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이제는 종이 주인을 알지 못하는 그런 관계에서 벗어나서 내가 무엇을 계획하든지 너희들로 다 알게 하겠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내가 너희를 친구로 생각하면서 너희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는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는 그 친구와의 그 관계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사랑, 내 자신을 버리는 그런 사랑까지 내가 시범을 보이기 때문에 너희도 12절 말씀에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친구의 관계를 설정하는 것은 이제는 예수님의 그 관계를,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서로 배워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서로 사랑하게 하는 그런 관계의 삶을 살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관계는 시작이 있어야 되고 모든 관계는 어느 정도 시간을 통하여 그게 어느 정도 개발, 발전이 돼야만이 우리가 이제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있는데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전쟁을 할 때 배수진이라는 그런 말을 쓰는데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우리가 도망갈 수 있는 그런 길을 뒤에 하고 적과 싸울 때는 우리의 마음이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지가 않아요. 달리 표현하면은 전쟁을 하다가 조금 불리하면 얼마든지 도망갈 수 있기 때문에 배수진을 친다는 것은 뒤에는 강이 있어서 더 이상 강이나 큰 물이 있어서 더 이상 도망갈 길이 없는 그것을 뒤로 하고 앞에 오는 적을 맞을 때는 어차피 뒤로 가도 죽고 또 앞으로 오는 적을 내가 어차피 이렇게 죽으나 저렇게 죽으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싸우는 그런 관계가 있죠. 우리 신앙인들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배수진을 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우리의 배수진은 하나님께서 그 계시고 지금 당장 내가 죽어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천국에 맞아들이는, 뭐 나의 어떤 삶에 있어서 가장 기본 나이는 내가 지금 당장 여기서 뭐 유성이 떨어져서 아니면 지진이 나서 우리가 다 죽는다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품에 있을 거기 때문에 내가 두려울 것이 무엇이겠는가 하는 어떤 그런 담대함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적어도 베이스라인에 깔려 있어야지 우리가 배수진을 치는 것 같이 우리가 무엇을 하더라도 좀 더 적극적이고 담대한 그런 어떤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관계 속에 있다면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 속에서 친구의 관계는 히스토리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일 친한 친구를 요즘은 이제 그런 말을 베스트 프렌드라서 뭐 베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젊은 친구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던데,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절친, 아주 절친한 그런 친구를 생각해 보면 그게 어느 하루 순간에 아니면 며칠 만나서 절친된 사람이 있습니까? 결단코 없죠. 아주 어린 시절에 같은 어느 일정한 기간에 삶을 같이 나누는 그걸 통해서 친구가 되는 것이고, 또 절친이라고 말하기에는 그 친구가 어느 정도 잘못을 해도 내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서로 또 잘못을 하고 그렇게 해서 잠시 마음이 상할 수 있지만 관계가 끊어지는 그런 관계는 절대 없는 그런 관계를 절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친구의 관계를 맺으라는 것은 적어도 그러한 배수진을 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절친이라면은 그 절친으로서 히스토리, 관계를 어느 정도 계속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서로 상호간에 정말 친구구나 하는 그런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꿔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친구라고 생각하기에 앞서서 예수님과 친구가 되기 위한 어떤 관계의 히스토리를 만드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할 겁니다. 저는 나름대로 그런 관계를 위해서 노력하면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친의 관계는 서로 삶을 공유하는 그런 관계, 또 비전을 공유하는 그런 관계도 있지만 나름대로 어떤 둘만의 어떤 비밀적인 그런 관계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시하는 것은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뭔가를 하더라도 자꾸 이렇게 눈치가 보일 때가 있고, 뭘 하더라도 이걸 저 사람이 좋아할까 안 할까, 또 이걸 하면 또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남을 의식하는 그런 관계가 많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세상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줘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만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한번 해보세요. 그게 하나님과의 그 친한 관계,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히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저도 뭐 몰래 이제 하나님만 아는 그런 교회를 봉사하는 그런 일부터 시작해서 아주 작은 것까지 하나님만 위해서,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만 위해서 제가 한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어떤 경우는 제가 뭐 금식을 어떤 일정 기간 금식도 해봤고, 근데 그거는 뭐 누가 알아주기 위한 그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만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의 표현으로 제가 그렇게 한 적도 있고, 또 나름대로 뭔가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진 적도 있고, 말씀을 하는 그런 과정도 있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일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제가 이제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어떤 그런 시간 가진 적도 있고, 그런 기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물론 이게 나이가 이제 어린이 나이가 먹어가면은 우리가 어린 아이와 같은 그런 순수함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이제 은혜를 주고 기쁜 마음을 한번 표현하고 싶어서 아무도 없을 때 하나님이 그 하면 좋은 또 춤도 한번 춰봤고, 펄쩍펄쩍 뛰면서 감사하다는 그런 말 표현도 해봤고, 또 하나님께 애들이 잘하는 그런 표현들 있잖아요. 뭐 이거 yes 하는 뭐 이런 표현도 있고, 제가 그런 표현을 어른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어린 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그런 것들을 표현해 보려고 노력한 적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해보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그런 걸 좋아하시구나 하는 것을 제가 굉장히 깊이 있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하나님과 여러분만 아는 그런 일들을 한번 해보세요. 그게 뭐 아무도 모르는 그런, 아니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가가서 하나님, 제가 저 사람 하나님 대신해서 저 사람 내가 한번 위로해 보겠습니다. 아니면 그 사람을 내가 한번 도와주겠습니다. 그런 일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아무도 없는 그런 교회에 와서 정말 교회의 어떤 한 부분을 내가 청소하는 그런 일일 수도 있고, 그것이 어쨌든 정말 이 세상 사람들을 몰라줘도 하나님만 알아주면 되는 어떤 그런, 그리고 그 하나님만 알아주면 내 마음이 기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한번 쌓아보세요. 그거는 의외로 그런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오늘 읽으신 이 말씀과 같이 12절에 내 계명은 그 11절 말씀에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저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주신 그런 축복들을 굉장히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지난번에도 여러 번 제가 나눈 적도 있지만 갑자기 어느 정도 이제 돈이 필요한 때 누가 또 와서 이런 프로젝트를 하지 않겠냐 해서 뭐 몇천 불이 생각지도 않은 것에서 생겨갖고 또 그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었고 뭐 그런 일들도 여러 번 있었고요. 이런 관계 속에서 그 하나님만의 어떤 그런 관계를 하게 되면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하는 거구나 하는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데, 그걸 느낄 때마다 정말 마음속에 그 기쁨이라는 거는 우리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뭐 친구 선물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친구가 나를 인정해 준다거나 이런 것하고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만 위해서 무언가 할 수 있는 게 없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런 일들을 한번 자꾸 히스토리를 만들어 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이 자꾸 자꾸 쌓이게 되면 이래 지금은 가끔씩 앉아서 이 복음성만 이렇게 들어도 그 하나님의 어떤 그런 관계 속에서 주신 은혜가 생각나면 그냥 눈물이 흐르고, 이 말씀을 읽다가도 어떤 말씀이 또 마음에 확 와닿으면은 이 마음이 울컥하기도 하고, 이런 그 정말 하나님의 그런 은혜를 순간순간 느낄 때마다 마음속에서도 아, 내가 정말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구나 하는 이런 느낌들이 마음속에 이게 나타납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풍성한 삶을 위해서, 여러분 마음속의 행복을 위해서, 여러분 마음속의 기쁨을 위해서 오늘 이 요한복음 15장 말씀에 이제는 너와 나와의 관계는 주인과 종과의 관계가 아니고 이제 너와 나와의 관계는 친구와의 관계인데, 내가 주인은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지만 너에게 모든 것들을 이제는 알려주고 친구와 같이 너로 하여금 이제 나의 남은 사역들을 행함에 있어서 친구와의 그 관계를 통하여 하겠다는 그런 삶을 여러분들 한번 살아보시면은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 이때까지 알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서서히 나타내 주시는 어떤 계시를 통해서 아니면 관계를 통해서 좀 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보여주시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게 작은 것에는 기쁨일 수도 있고 또 깨닫지 못했던 어떤 말씀의 더 깊이를 깨닫는 그런 것일 수도 있고, 물론 또 우리가 영적으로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런 영적인 어떤 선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받게 되면 기본적인 그런 관계 속에서 그걸 가지고 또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것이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것을 다시 가지고 봉사하게 되면 똑같은 그 봉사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흐르는 그런 것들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 몇 개 앞서서 여러분들이 한번 나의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 나와의 관계가 종과 주인의 관계인가, 아니면 좀 더 그 관계에서 이제는 친구의 관계로 전환되어가는 그런 관계인가, 아니면 친구와의 관계인가, 그리고 친구와의 관계로 시작이 됐다면 내가 그 관계가 얼마나 깊은 관계인가. 친구와 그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친구와 포도주는 오래될수록 좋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이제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사귈 수 있는 그런 교제장을 열어두셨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친구로서의 삶의 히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또 뭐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하나님과의 그런 친밀한 관계가 설정이 되면 여러분들의 기도가 바뀌고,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들이 바뀌고, 여러분들의 봉사하는 그런 태도가 바뀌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목적이 바뀌게 되는 것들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어쨌든 우리 교회도 이제 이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 설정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하고, 또 이 새로운 관계를 설정해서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그런 사랑으로 이 교회와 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득 채우는 데 사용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하나님과 이 친구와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을 통하여 이런 관계들을 인도해 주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사랑이 풍성한 그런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는 그런 간구를 같이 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